오!
오케이.
오!
야야야, 저거 먹어, 먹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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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발
조심해서, 조심해.
오케이, 드디어 씨.
제발 제발 천천히다. 아!
아, 씨, 얘들아.
이거 점프 어떡해?
자,
W, W.
W
W W W.
W W.
W E W E W E.
야, 노란색 눈치 챙겨. 파란색, 초록색,
초색.
초록색, 초록색.
아이 아이 그 초록상 빨리.
초록색.
초록색 좀, 아니, 아니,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주황색이 올라가야 돼.
반대로.
아이
초록색, 초록색. 얌마,
저때
E
눈치 챙겨.
친구한테 깔리기 싫다 이건가?
누구야?
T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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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눈치 챙겨.
E.
빨리. 얘들아, 우리 시작해야 돼.
문어.
아이고 아이고
시작해야 진짜.
아니, 야, 벌써부터 이러면
아니, 일로 가라고, 일로.
아이고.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벌써부터. 자, 이제 가운데로. 자, 이제 정렬, 정렬, 정렬.
어?
정리
위에, 위에
또고
한번 딱
올라타.
올라와.
하고. 자, 가운데로.
오케이 오케이.
초차 가운데로. 자,
<laughs>
친구들 안녕.
<laughs>
자, 시작합시다. 그렇죠, 시작.
갑시다. 이거
도구야
이거 왜 또?
같이 밀어줘야 돼.
가지마.
이거 같이 밀어줘야 돼. 5명 더 와.
으짜 으짜 으짜.
흐 흐.
아,
빨리 와.
한번 올라와.
한 명 더 올라와.
빨리 밀자.
밀고, 아니, 잠깐만. 이거 초록이가 여기서 얘 받아줘야 돼, 이거.
받아줘야 돼.
받아줄 필요가 있나? 아, 이거 내려와?
받아줘야 돼.
이건 맞아야 되잖아. 응.
아, 내려와.
가자 가자 가자.
아까 도구가 내려와서 죽었잖아.
아, 내려와서 죽었어.
내가 내려와서 죽었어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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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야, 간 보지 말고 밀어 빨리 이것들아.
W 눌러! 아, S
W가 아니야.
오케이, 그리고 다 내려가.
눌러!
그래, 제가 이제 한 칸씩 맞으면서 가.
내려가.
아 제가 고기방패야?
응.
어.
그 딱히 별 차이 없을 것 같은데 그냥 밀어서 하면 저기 대신 맞아주는 효과 아니야?
뭐라고?
야, 깔아.
야, 야, 여기, 야,
아,
야, 그거 점프해서 떨친 다음에 그냥 내려와. 어, 그 다음에 이거 발판 삼아.
야, 야, 줄 서, 줄 서.
발판 삼아. 발판. 야, 일로 와. 발판 삼으라고.
자, 자, 자 발판.
내가
도구야, 도구야, 너 혼난다 진짜.
아
야, 누가 안
야,
밀어라 빨리.
미냐? 누가 안 미냐고.
누가 안 때리고 있어.
미친놈들아. 미친놈들아, 빨리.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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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만, 그만, 그만.
올라와, 올라와.
아이 트롤들.
길막하지 말고 보라색 미친놈아.
야, 빨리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뭐라고 새끼야? <laughs>
도구야, 도구야, 조금만 옆으로.
야, 도구야, 도구야, 적당히 해.
누구야? 오케이.
선 넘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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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 점프해서 먹어, 먹어, 먹어.
아 제발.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그렇지, 가자.
야, 빨리 가자.
오케이.
가자.
야, 빨리 문 열어. 아,
아, 좀 내려갈래.
내가 안 갈고
열라고, 빨리. <laughs>
오케이.
진짜 도구야, 너 진짜 병 미는 거 뒤지고 싶냐?
<laughs>
야, 야, 병민, 야, 병민이가 미쳤냐?
도구야, 도구야, 나 많이 참고 있어. 얘들아, 나 많이 참고 있어. 나
얘들아,
도구야,
여태까지 5번도 안 했어.
우리 우정 여기서 끝나면 안 되잖아.
너 왜 그래, 보리야?
아 진짜.
보리 이거
난 아프겠어.
보리야, 왜 그래?
트롤 본능이 있다고.
야, 도구야, 도구야, 도구야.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아이씨.
<laughs>
야, 도구야, 도구야, 너 고등학생 어떻게 됐냐?
받지 말라고.
아니야, 야, 야, 너 본능이 세요.
<laughs> 오.
야,
어 간격도 간격도.
야, 야, 야,
아이씨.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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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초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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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초야.
두 명씩 가, 두 명씩.
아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요 노랑 누구야?
자, 파랑. 어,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마지막은 나랑 초초랑 저기요, 님들아,
아이씨. 아이 아!
야, 반피 까였는데 다시 할까?
내가 아니야, 아니야. 내가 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예.
보라색, 보라색 내가 올려줄 테니까 너 먼저 올라가. 나 초초 데리고 와야 돼.
아 저기요.
아씨.
초초, 보라색 씨?
<laughs> 아이고. 예, 죄송합니다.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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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저기요.
출발.
공격! 공격!
아!
아이씨. 아 그냥 내가
야,
에이씨 그냥.
아이씨 내가 마지막에 올라갈게.
야, 이 금쪽이 놈들아, 적당히 해.
자, 발만
한 명씩 받아. 하나.
<laughs> 오케이.
오! 오!
야야야야, 저거 먹어, 먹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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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발
조심해서, 조심해.
오케이, 드디어 씨.
제발 제발 천천히다. 아!
아, 씨발들아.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이놈들아.
뭐하냐?
아니 제발 뒤에 누구냐고.
아니, 다 깨놓고 왜 그러는 거야?
아 차 진짜 뒷방 지리네. 뒷방 후진이 진짜.
누구?
나오실래요?
<laughs>
그러니까 누가 길막했어 방금?
나 봤는데 못
누가 길막했어?
저요.
본 척 할게.
뒷방 누구냐고. 뒷방 누구?
저요. 이
아니
아, 아.
사람이 기백했죠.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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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제가 클릭하잖아.
야, 야, 이놈들아, 빨리.
어.
야, 행동을 하지 말고 빨리.
움직여.
야, 행동을 하게 하지 마, 이 썩은 놈들아.
<laughs>
아니, 놈들이 아니라 놈이라니까. 왜 계속 초록색까지 용의자로 놓는 거야?
출발. 자, 하나,
자, 하나,
이걸 어떻게 지나가?
둘.
둘, 셋. 어, 자, 야, 야,
오케이. 가자.
아 붙지 마.
앞으로 갈 거야.
아,
붙지 마.
뭐야?
이거 움직여, 씨.
저거, 야랄 하지 말고 빨리.
아!
어, 아, 야, 떨어져도 괜찮아.
오.
떨어져도 괜찮아. 지금 보니까 떨어져도 괜찮네. 야, 야, 야.
아 아 아 아.
얘들아, 얘들아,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말라고.
얘들아, 첫, 에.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어, 어, 어.
먼저 가세요.
아, 아, 씨발.
아니, <laughs>
<laughs>
오케이.
애들이 긴장해서 점프를 못해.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오케이.
아, 진짜, 도구야,
여기에 들어가라.
아, 진짜 아무나 하지 마.
도구야.
오.
야, 한 칸 남기고.
<laughs>
아니. 아, 이거 건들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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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아아아아아.
다시 하자, 다시 해, 다시.
님들아. 아, 다시 해, 다시.
다시.
어때?
야, 이 블럭은 그 색깔인 애만 움직일 수 있어.
아, 진짜?
이제.
야, 야, 잠깐만. 아이.
아우!
자, 가만히 있어. 어, 거기. 완전히 뒤로 가.
네. 회색으로.
회색만 움직일 수 있어.
회색으로 가자.
자, 블럭 밟고 올라가. 올라간 다음에 뒤로 가, 완전히.
오케이.
블럭 밟고 뒤로 가. 완전히 뒤로 가.
천천히 우리 그 협동심을 기르고.
야야야야야야야야
나오자! 나오자!
야, 도구야.
야야야야야야
나오자! 나오자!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니,
나오자!
아!
아, 아.
야야야 야, 이게 뭐야?
<laughs> 아 또야.
다시 빨리 오라고.
야야, 뒤로 가야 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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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야, 야,
아이
아이.
야, 야, 도구!
아! 아.
아니,
야 김또그.
누구야? 비켜 비켜 비켜.
도구야.
야 아
아니,
아우.
김또그.
야, 도구.
도구야, 오늘 복날이냐?
야, 도구야.
오늘 복날이었어?
<laughs>
야, 오늘 개 잡는 날이야?
아 김도그 진짜.
아, 다시 시작해, 다시 시작해, 다시.
야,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아 김또그 진짜 개트롤.
<laughs>
아이, 아, 그럼 마지막에 내가 했다.
야!
아.
치고 가냐?
아 제발.
내가 그렇게 될 줄 몰랐어.
다시 해, 다시 해.
<laughs> 이 멍청이들.
야, 이거 못 끼겠는데? <laughs>
아니야, 우리 포기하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긍정적인 마음으로.
아니야.
이 필요, 아,
어 나 아 아
도구야,
도구야?
도구야,
이거 뭐야
도구야?
아
다시 시작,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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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거.
김또그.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야 김또그 이거 내가 아 야
아니야, 거기까지 안 가도 돼.
아!
도구야?
아이씨, 한 칸 남았네.
야, 쟤.
김또그 이거 야 이거 연애 시뮬레이터 아니.
야, 도구야. 야,
야, 이거 뭐냐고, 얘네 둘이 뭐냐고, 이거 얘네 둘이 뭐하냐고.
<laughs>
야, 나
도구야. 잠깐만.
잠깐만.
<laughs>
다 조용해봐. 내가 할 말이 있어. 야, 도구야. 네가 아무리 게임에 재능이 없어도 이건 아니야.
<laughs> 아.
도구야, 이거 해. 미안.
아니 왜 안 움직여?
자, 이제 내가 할게.
오케이.
자, 이제 열쇠 먹는 거 내가 할게.
넘어가.
열쇠 먹는 거 맨 뒤에 있는 내가 먹어야 돼. 다른 애들 그냥 앞으로 가.
넘어가.
그냥 아무 일도 안 하고 그냥 앞으로 가. 오케이? 자, 이제
자.
도구야 좀 앞으로 더 가라.
바로바로 가야 돼. 자, 바로바로 가야 돼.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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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도구야 움직이라.
먼저 간 사람들 좀 여유롭게 해줘. 파란색, 파란색 좀만 여유롭게. 파란색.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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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여유
아니, 일로 와야지.
야, 나 공간 없다고!
일로. 아니, 아니.
공간이 없어.
아니 앞으로 공간 많았는데 좀 얘들아 움직이자.
아니, 아니, 아니.
아이씨. 도구야 그냥 다시.
<laughs> 야.
왜 내가 내 색깔 때만 다시 해야 되는 거야?
야.
자, 시작하면 3초 정지, 3초 정지.
예.
상황판부터 해. 상황판부터 해. 어.
오케이 나
자, 이번에는 저거 문어가 열쇠 챙겨오는 거야.
야 김도그.
공간을 주세요.
올라가, 올라가. 공간 만들고 올라가. 공간 만들고.
오케이.
공간 만들고 올라가고.
<laughs> 좀 애들이 체계적.
노란색아, 너 뭐 문제 있어?
<laughs>
자, 내가 올라오면은 거리 유지하면서. 자, 알지?
야.
믿는다, 믿는다.
에.
야, 가자.
이거 지금 몇 번째야?
파란색 움직여.
거리
움직여.
우리 지금 이제 다섯 번째쯤 하고 있을걸?
유지.
자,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이거 그냥 가만히 있어!
야, 여기 공간 뭐야?
왜 누가 가만히 있었어?
여기 공간 뭐냐고.
왜 누가 가만히 있었어?
파란색,
누가 가만히 있었어?
아, 씨발.
어 나다.
아, 파란색, 노란색.
야, 거의 다 왔어, 다.
그래야지.
자, 여러분들 잠깐 그 시간을 가집시다.
아 노란색.
자, 도그. 자, 하나, 둘, 셋, 찍어. 야, 찍어.
<laughs> 인민재판, 인민재판.
가자, 가자. 도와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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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아
아씨, 이번
괜찮아 괜찮아. 그거 가끔씩 걸릴 수 있어. 그거 가지는 우리가 이해를 해줘야 돼. 그것도 이해 못하면
야, 이거는.
이건 아니잖아.
뽀뽀는 뭐야?
이건 아니잖아.
야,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laughs>
가자, 가자. 그 뒤에가 좀 늦게 올라가다 싶으면 그냥 때리냐 바로. 자, 하나, 둘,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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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렛 고.
아, 잠깐만, 나 W가 안 눌려. 야, 땡겨, 땡겨, 땡겨. 앞으로 땡겨, 앞으로 땡겨. 노란색 땡겨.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노란색 땡겨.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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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앞으로, 앞으로. 야, 여기 공간 남는다고.
아, 꺼져줘, 꺼져줘.
야, 야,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아 여기 앞에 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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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니, 아니, 아니.
아, 아니,
얘들아, 얘들아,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공간을.
오케이.
야, 오케이, 오케이.
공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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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
네.
공간, 공간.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야, 조심히 들어가. 한 명씩 들어가. 한 명씩, 한 명씩.
파라, 파라, 파라 먼저, 파라, 파라.
오케이, 3번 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아 됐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어디야 어디야.
아, 너가 먼저 들어가. 나 무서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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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오, 야, 이씨, 살았다.
와.
깼다고.
했어. 야, 나 눈물 났어.
드디어 깼어.
우와, 눈물 난다.
근데
레전드다.
와, 이게 이 내가 이래서 <laughs> 이런 게임을 안 한다니까.
얘들아, 구구덕 하러 갈래? 왜냐면 구구덕 부르냥 삐삐가 구구덕밖에 안 돼. 좀 위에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그럴까?
이기.
이제 우리 더 이상 그 우정 파탄 나는 거 보기 싫으니까.
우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가자.
구구답하러 가자.
부르냥 삐삐.
나.